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찾는 어르신들 대부분은 매일 만보씩 걷는데 왜 아플까요? 이 질문으로 제 진료실이 가득합니다. 걷기를 최고의 보약이라 믿으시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걷기만 하는 운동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때로는 몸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는 삼십 년째 시니어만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이름은 유창준이고 올해 예순셋입니다. 저도 한때 걷기 만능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릎에 물이 차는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칠십 세 이후 걷기만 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김병환 할아버님은 매일 걸었지만 자주 넘어지셨습니다. 그러나 의자 근력 운동과 균형 훈련을 더했습니다. 세 달 뒤 혼자서도 계단을 잘 오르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허리가 약해 작은 상자 하나도 못 드셨습니다. 고무밴드와 물병으로 근력을 채웠습니다. 지금은 손주를 번쩍 안아 올리십니다. 끝까지 보시면 해답을 얻으실 겁니다. 걷기보다 백 배 중요한 다섯 가지 운동을 알려드립니다. 근력, 균형, 유연성, 코어, 저충격, 유산소입니다. 의자 하나로 끝내는 통합 루틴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당신의 남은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몸이 아파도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돈 들이지 않고 안전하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약 하나 줄이고 병원 한 번 덜 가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시겠습니까? 당신의 걸음을 보약으로 바꾸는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걷기는 만능이 아닙니다. 오히려 근육은 줄고 관절은 더 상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걷기만으로는 근감소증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근육은 저항을 받아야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면 매년 오 퍼센트씩 근육이 빠져나갑니다. 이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걷기는 이자일 뿐이고 원금은 계속 줄어듭니다. 근력 운동 없이 걷기만 하면 결국 마이너스입니다. 근육은 있어야 일어설 수 있고 넘어져도 버팁니다. 둘째, 걷기는 관절에 벌금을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무릎과 허리에 지속적인 충격이 누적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근육이 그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스펀지가 얇아져 연골로 충격이 갑니다. 결국 연골은 닳고 무릎은 시큰거리고 허리는 뻐근합니다.
걷기 운동 뒤에 통증이 생기셨다면 이것이 신호입니다. 그건 운동 부족이 아니라 운동 방식의 문제입니다. 걷기만 고집하면 내 몸을 더 망치게 됩니다. 많은 어르신이 이 덫에 빠져 병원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걷기를 넘어서야 할 때입니다. 몸을 살리는 방향으로 걷기를 바꾸어야 합니다. 그 대안을 지금부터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이 빠져나가지 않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항을 주는 간단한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의자에서 일어섰다가 앉는 것만으로도 시작됩니다. 일어설 땐 손을 쓰지 않고 허벅지 힘만 사용하세요. 고무밴드나 물병도 훌륭한 운동 도구가 됩니다. 서울의 이미숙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겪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상자도 못 드셨던 분이 지금은 텃밭 물통도 거뜬히 옮기십니다. 그 자신감을 되찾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걷기보다 더 중요한 것, 근육의 저축을 시작하세요. 지금부터는 그 근육을 지키는 두 번째 운동법, 균형 훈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균형이 깨지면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 감각은 넘어지지 않게 해주는 힘입니다. 나이가 들면 가장 무서운 사고는 낙상입니다. 고관절 골절은 평생 누워 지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걷기만 하는 것은 균형을 키워주지 못합니다. 자전거에 페달만 밟고 핸들을 잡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도 매일 균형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각은 녹슬고 근육은 둔해집니다. 서울의 정은미 할머님은 매일 한 시간씩 걸으셨습니다. 그런데 보도블럭 턱에 걸려 크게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날 이후 외출이 무서워졌고 자신감도 잃으셨습니다. 저는 간단한 균형 훈련을 권해드렸습니다. 텔레비전 앞에서 한쪽 다리 들어 십 초 버티는 연습, 싱크대 옆에서 균형을 잡는 훈련도 포함됩니다. 몇 주 만에 중심이 안정되고 걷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할머님은 다시 시장도 가고 친구도 만나러 나가십니다. 이처럼 균형 훈련은 삶의 자유를 회복시킵니다. 다음은 유연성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관절은 문을 여닫는 경첩과 같습니다. 걷기만 하면 똑같은 관절만 쓰게 됩니다. 자주 쓰는 관절은 닳고 안 쓰는 관절은 굳습니다. 그 결과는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뻣뻣한 몸입니다.
녹슨 경첩엔 기름칠이 필요하듯 몸도 풀어야 합니다. 유연성 운동은 기름칠하는 동작입니다. 몸을 천천히 비틀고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 허리, 목, 어깨, 고관절 모두 풀어야 합니다. 수원의 최정희 어머님은 텃밭 가꾸기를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허리를 굽히기 힘들어졌고 고개도 들기 불편했습니다. 누운 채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고 좌우로 비트는 연습을 시작하셨습니다. 단 오 분씩 매일 반복하시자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호미질을 할 수 있게 되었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유연성은 몸에 자유를 주는 선물입니다. 걷는 것만으론 얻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작은 동작으로 큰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코어 운동입니다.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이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코어 근육은 우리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대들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걷고 앉고 숨 쉬는 모든 힘의 근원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코어를 방치합니다. 팔, 다리 근육만 운동하면 겉은 멀쩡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속은 무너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허리가 구부정해지고 배가 나오며 걸음걸이가 흔들립니다. 기침만 해도 허리에 통증이 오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코어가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인천의 김성수 아버님은 상점 유리창에 비친 자신을 보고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잦은 허리 통증과 흐트러진 자세가 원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식탁 의자에 앉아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기며 십 초간 힘을 주는 연습을 시작하셨습니다. 티비를 보실 때도 소파 대신 등받이 없는 의자에 앉아 자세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허리 통증이 줄었고 식사 후 소화도 잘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걸음걸이에 자신감이 붙고 자세가 달라졌습니다. 코어 운동은 단순한 체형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저충격 유산소 운동입니다. 우리 무릎의 연골은 자동차의 타이어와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견디지만 나이가 들면 쉽게 닳습니다. 그 상태로 매일 딱딱한 길을 걷는 것은 자갈밭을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무릎 통증이 생기고 결국 관절에 물이 차거나 연골이 찢어집니다.
부산의 서미순 어머님은 걷기를 좋아하셨지만 무릎 통증으로 더 이상 걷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운동을 쉬자 우울감까지 생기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구립체육관의 수중운동 교실이었습니다. 물속에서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수중 운동은 근력과 심폐 기능을 함께 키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머님은 물속에서 다시 몸을 움직이게 되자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제는 그 수업의 인기 스타가 되셨습니다. 만약 수중 운동이 어렵다면 실내 자전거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다섯 가지 운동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꼭 필요한 실용적인 팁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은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 집에 있는 평범한 식탁 의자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의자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최고의 헬스 트레이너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공간이 좁아도 몸이 불편해도 날씨가 나빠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근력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았다가 팔에 도움 없이 천천히 일어나 보세요. 오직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만 버티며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이것은 스스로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최고의 하체 운동입니다. 두 번째, 균형 운동입니다. 의자 등받이를 살짝 잡고 한쪽 다리를 들어 십 초간 유지해 보세요. 의자가 지지대가 되어 넘어질 걱정이 없으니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몸의 중심을 다시 깨우는 연습이 됩니다. 세 번째, 유연성 운동입니다. 의자에 깊숙이 앉아 허리를 세우고 상체를 좌우로 천천히 비틀어 보세요. 굳어있던 허리에 부드러운 기름을 치는 느낌입니다. 또는 발을 살짝 들어 올려 공중에서 천천히 원을 그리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동작이지만 발목 유연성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코어 운동입니다. 의자 끝에 앉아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허리를 곧게 세워 보세요. 그 상태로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십 초간 힘을 주면 됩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우리 몸의 대들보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티비를 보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저충격 유산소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두 다리를 자전거 타듯 천천히 돌려보세요. 관절에는 부담이 없으면서도 심장과 다리 근육을 함께 단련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거나 바깥 활동이 어려운 날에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대안입니다. 운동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곁에 있는 의자 하나로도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의자가 여러분의 든든한 주치의가 되어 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운동할 곳이 없다, 시간이 없다. 그런 핑계는 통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몸은 정직합니다. 지금 주는 관심과 정성이 분명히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만병통치약처럼 생각하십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걸어야 건강하다는 믿음이 깊습니다. 하지만 칠십 세 이후 걷기만 하는 운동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심지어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릎과 허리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입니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는 옛말처럼 매일 반복되는 수천 걸음의 충격이 우리 관절을 서서히 마모시킵니다. 젊을 때는 근육이 이 충격을 흡수했지만 노화로 얇아진 근육은 더 이상 완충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걷기 운동 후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뻐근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관절에서 보내는 고통의 신호입니다. 이제 그만, 너무 반복되고 있습니다라는 말이지요. 근육이 약해진 상태에서 계속 걷기만 하면 결국 연골이 닳고 염증이 생기며 물이 차오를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을 매일 하셨던 어떤 어르신은 무릎 통증이 점점 심해져 결국 지팡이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늘 말하셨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걸었는데 왜 더 아파지는 걸까? 그 안타까운 질문에 저는 분명히 대답해 드립니다. 걸음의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숫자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방법으로, 어떤 자세로, 어떤 부위를 단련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걷기만 해서는 절대 회복되지 않는 근육이 있습니다. 지탱하지 못하는 허벅지, 중심을 잡지 못하는 허리, 균형을 잃어가는 발목이 대표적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면 걷기를 멈추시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걷기와 더불어 근력과 균형 운동을 함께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더 이상 아프지 않고 더 오래 걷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걸음 하나하나가 더는 고통이 아닌 기쁨이 되기 위해선 운동의 방법을 바꾸는 것이 가장 먼저 필요한 지혜입니다. 지금까지의 걸음은 나를 지탱해 준 고마운 노력입니다. 이제부터의 걸음은 나를 회복시키는 새로운 지혜가 되어야 합니다.
걸음의 질을 바꾸는 순간 여러분의 삶이 더 가볍고 단단해질 것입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아셨다면 이제는 어떤 운동이 진짜 우리 몸을 살릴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부위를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노화로 매년 오 퍼센트씩 줄어드는 근육량을 되찾기 위한 유일한 방법입니다. 걷기만으로는 근육이 자극되지 않습니다. 근육은 저항이 있어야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물병을 들거나 고무밴드를 당기는 그 작은 움직임이 텅 빈 건강 저금통에 돈을 다시 넣는 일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한 어머님은 평소 한 시간씩 공원을 걷는 것이 일상이셨습니다. 건강에는 자신이 있으셨지만 손주를 안으려다 허리를 삐끗한 순간 모든 걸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고무줄 당기기, 앉았다 일어서기 등을 시작하셨고 몇 달 뒤 다시 손주를 드실 수 있을 만큼 강해지셨습니다. 두 번째는 균형 운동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힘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노년 건강의 핵심입니다. 무릎이나 고관절이 부러지는 낙상은 일생을 바꿀 수 있는 심각한 사고로 이어집니다. 한쪽 다리로 십 초간 서 있기 같은 단순한 동작이 넘어지지 않는 평형 감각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는 유연성 운동입니다. 녹슨 경첩에 기름칠하듯 굳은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줘야 합니다. 허리, 목, 어깨, 무릎 모두 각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여야 어느 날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삐끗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스트레칭 하나가 큰 고통을 막는 예방약이 됩니다. 네 번째는 코어 운동입니다. 우리 몸을 받쳐주는 대들보 같은 역할을 하는 중심 근육. 허리가 자주 아프고 자세가 흐트러지는 분들은 이 코어 근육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당긴 채로 호흡을 버티는 것만으로도 속근육이 깨어납니다. 다섯 번째는 저충격 운동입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근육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물속 걷기나 실내 자전거 같은 운동은 관절 부담을 줄이면서도 충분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다섯 가지 운동은 어렵지 않습니다. 모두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지속성과 정확한 방법입니다. 지금부터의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십 년, 이십 년 더 늘릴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무릎이 아파서 밖에 나가기 어렵고 운동기구도 없고 방법도 복잡해서 실행이 어렵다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단 하나. 집에 있는 의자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첫째, 근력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았다가 팔에 의지하지 않고 엉덩이와 허벅지 힘만으로 천천히 일어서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일어서는 근육을 단련해 넘어져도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둘째, 균형 운동입니다. 의자 등받이를 살짝 잡고 한쪽 다리를 들어 십 초간 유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넘어질 걱정 없이 내 몸의 중심을 잡는 감각을 깨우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셋째, 유연성 운동입니다. 의자에 깊숙이 앉아 상체를 천천히 좌우로 비틀어 주세요. 이것은 허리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최고의 동작입니다. 또한 발목을 공중에서 돌리는 동작은 넘어짐 방지에 꼭 필요한 유연성을 회복시켜 줍니다. 넷째, 코어 운동입니다. 의자 끝에 앉아 등을 등받이에 대지 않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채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긴 느낌으로 십 초간 버티는 것만으로도 속근육이 탄탄해지고 자세가 바르게 정리됩니다. 다섯째, 저충격 유산소 운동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도 걱정 없습니다. 의자에 앉은 채 다리를 허공에서 자전거 돌리듯 움직여 보세요. 심장과 다리 근육을 자극하면서도 무릎에는 부담을 주지 않는 완벽한 운동입니다. 이 다섯 가지 운동은 모두 한자리에서 단 십 분 안에도 해낼 수 있는 실용적인 방식입니다. 비용이 들지도 않고 공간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필요한 건 의자 하나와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뿐입니다. 운동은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의자를 여러분만의 최고의 헬스 트레이너로 만들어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누구보다도 저 자신이 큰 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도 오십 대 시절 매일 만보를 걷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 믿고 실천했습니다. 하루라도 걷지 않으면 불안했고 만보기를 보며 스스로를 칭찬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무릎에서 삐걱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는 점점 커졌고 결국 무릎에 물이 차 진료실을 절뚝이며 다녀야 했습니다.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믿었던 걷기만의 운동이 사실은 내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저도 의사지만 그 지식이 제 몸의 신호보다 더 중요하다고 착각했던 오만이 있었습니다. 그 뼈아픈 교훈이 오늘 저를 이 자리에 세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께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 대부분은 수십 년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그 수고에 대한 보상으로 병이 아닌 건강을 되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의사로서 그리고 함께 나이 들어가는 친구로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바꾸면 됩니다. 운동은 결코 숙제가 아닙니다. 채워야 할 숫자도 아닙니다. 운동은 매일 아침 내 몸에게 건네는 따뜻한 안부 인사입니다. 오늘은 어디가 불편하니? 얼마나 움직이고 싶니? 이렇게 물으며 몸과 대화하는 일입니다. 저는 이제 내 몸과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과 화해하는 법을 배우면 우리 인생의 후반전은 훨씬 더 단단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걷기보다 깊이 있는 운동을 좋은 습관으로 삼아 보십시오. 내일의 몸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그 시간과 관심이 있었기에 저의 삼십 년 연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약봉투에서 약 하나를 덜어드리고 병원 가는 횟수를 줄여드리는 것이 저의 가장 큰 사명이고 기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꼭 봐야 할 여러분의 부모님, 친구, 이웃이 있다면 공유 버튼을 눌러 보내주세요. 그건 단순히 영상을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바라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밤샘 편집을 견디게 해주는 힘이 됩니다. 또한 저에게는 여러분과의 약속을 더 단단히 지켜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